노래에도 적재적소가 있다.
일상에 딱 맞는 노래 고르기.
김빨강과 문선수가 함께합니다.
빨강
선수의
뮤직 초이스.
뮤직 초이스.
자, 2주 만에 만나서 더 반가운 두 분이죠. 차가운 체리의 김빨강, 문선수 씨 나오셨어요. 두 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요즘에 저희가 이제 또 특집 공개 방송 때문에 자꾸 이렇게 띄엄띄엄 만나게 돼가지고, 예, 아쉽기도 하고 더 반갑기도 하고
네.
더 반갑네요.
음.
그래요. 예. 자, 어떻게 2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 궁금한데, 아니, 지난주 일요일이었죠.
네.
예, 며칠 전에 우리 또 차가운 체리가 단독 콘서트 하셨잖아요.
네. 성황리에
예.
거의 뭐 토크 콘서트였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날, 네.
아, 그래요? <laughs>
성억의 형, 선수형의 입담이 터지면서 많은 관객분들이 거기에 김원효 씨까지 special guest로 김원효 씨와 그 전 에메랄드 캐슬의 보컬이신 김선영 씨가 나와주셔가지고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오. 그래요. 그러면은 김원효 씨의 노래인 자나깨나 어떻게 라이브로
그럼요.
했죠.
들려주셨나요?
풀라이 밴드 full session 라이브로.
아.
연주까지 해줬습니다.
반응 어땠어요?
<laughs> 역시 예.
제일 좋았어요.
<laughs> 좀 슬픈데?
본 공연보다 훨씬 좋았다는 후문이.
<laughs> 차가운 체리 공연에서 김원효 씨 자나깨나 반응이 제일 좋았다는. 예.
네.
<laughs> 사운드도 그 김선영 씨가 부른 발걸음이 제일 좋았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laughs>
<laughs>
예, 또 멋진 게스트분들과 함께 공연 많이 하셨군요. 아유, 또 우리 차체 팬분들이 아주 좋아하셨을 시간이었을 거예요.
예, 저는 피드백을 좀 받았는데요.
예.
기타 치지 말고 앞으로 토크만 하시면 안 되겠냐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사실 우리 문선수 씨가 입담이 또 장난이 아니시기 때문에
맞아.
막 던지죠, 저는.
또 어딜 가나 환영받는 분 아니겠습니까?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그런 거 있잖아요. 대학교 때 미팅 다 주선하고 다 분위기 메이킹해놓고 아무도 저를 안 고르는 느낌.
<laughs>
실제로 있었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비슷한.
예.
왜 안 오셨어요, 희정 씨는?
아유, 저 가려고 했는데 죄송해요. 김장철이어가지고 김장했어요, 그날. 예.
저도 공연 못 갈 뻔했어요, 김정은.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다음에는 김장철 피해서 날짜 잡으시는 걸로.
김장철이 언제야?
<laughs> 11월 중순에서 말입니다.
<laughs> 아, 뭐 이렇게 길어.
<laughs> 예, 찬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면 김장을 한다는 거.
아,
예, 주부들의 이 마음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또 성황리에 단독 콘서트를 마치셨고, 보면 이제 또 이번 주 며칠 안 남았어요. 곧 12월이 다가옵니다.
네.
예, 시간 진짜 빠르죠.
또 한 살 먹네요.
그러게요. 올해 뭐 했지? 기억이 안, 아, 올해 이제 고백 라디오를 했죠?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제일 큰일 하셨죠.
<laughs> 네네.
예,
아유,
큰 거 했네요.
예.
아주 기억에 남는 한 해가 됐네요.
이렇게 또 연말이 되면 이상하게 조금 마음이 싱숭생숭해지기도 하고 그런데 두 분은 어떠세요?
그냥 한 살 먹는 게 슬픕니다.
<laughs>
에휴.
저는 여자친구가 없는 게 평소에는 별로 안 쓸쓸하거든요.
네.
근데 12월만 되면 미칠 것 같아요.
<laughs>
그 크리스마스와 이브와 또 연말 연초의 연타를 버틸 수가 없네, 어떡해.
솔로들에게는 더 좀 추워지는 그런 시기이기도 해요.
네, 아, 너무 외로워요.
사실은. 예, 예.
네.
그래도 오늘도 열심히 선곡해 오셨으니까 노래 들으면서 좀 날려버리기로 해요.
네.
예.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빨강선수의 뮤직 초이스 본격적으로 출발해 볼 텐데 일단 노래 듣기 전에 오늘의 선곡을 공개해봐야죠.
네.
예, 오늘의 주제는
차 막힐 때 생각나는 노래.
노래
노래 이겁니다.
빰빰.
차 막힐
이거예요.
그쵸.
때
차 막힐 때.
예.
할 게 없죠. 차가 막히면
그니까 그냥 길 위에 서 있는 거잖아요.
진짜 멍 때리는 거밖에 없어요. 멍 때리는 거.
예. 아마 지금도 운전하면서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 꽤 많이 계실 거예요.
음, 음.
어떻게 좀 차가 막히나요? 예, 그렇다면 주파수 고정하시고
<laughs>
<laughs>
선곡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분은 좀 어떠세요? 교통체증이 좀 오면 막 이렇게 초조하거나 안절부절한 타입이세요? 아니면 에라 모르겠다 하는 편이세요?
차가 없어서 저는.
<laughs> 아하, 예, 빨강 씨는 차가 없군요.
<laughs> 네. 네.
예, 문선수 씨는요?
저는 별 감흥이 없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뭐 막히면 막히나 보다.
아, 긍정적이야?
그냥 가면 가는 거다. 아니, 긍정적이라기보단 오히려 이런 얘기 또 약간 좀 재미가 없는 얘기인데 저는 약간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상황 있잖아요.
뭔데요? 예.
어쩔 수 없이 멍 때려야 되는 상황도 이거 있잖아요. 여러 뭐 버스를 타고 가는 경우도 있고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예.
그 상황에서 예를 들면 곡발을 좀 받아요. 그런 상황에서.
아,
곡이 생각이 나요?
예, 그럴 때.
악상이 떠올라요?
예, 가사가 됐든 좋은
어,
<gasps> 오.
이런 것들이 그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주어졌을 때. 그래서
네.
음,
저는 그걸 좀 즐기는 편이에요. 그런 상황을.
아, 뮤지션은 뮤지션이구나.
음, 뭐,
그래서 그때 그런 식으로 해서 써서 발표된 곡이 꽤 많아요.
아, 그래요?
음,
예, 막 핸드폰에 막 녹음해놨던 거 막 이렇게 해갖고 옆 사람 들을까 봐 이렇게 구석으로 <laughs>
음, <laughs>
<laughs> 혼자 악상 적어놓으면서.
민망하니까. 네네네.
그러시구나. 신기하다. 예. 또 그럴 때 또 곡을 쓰시고.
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약속이 있으면 막 안절부절하고 약속이 없고 그냥 집에 가는 길이면 그냥 해탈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저도. 예, 그냥 가라.
음,
막히든지 말든지 오늘 중으로만 가면 되지.
그렇죠.
예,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뭔가 정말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될 때 또 그거에 맞는 선곡을 들으면 그 상황을 또 잘 극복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봅니다. 오늘은 우리 문선수 씨의 추천곡부터 출발해 볼게요.
네.
예.
뮤직 큐.
이 소리는 <laughs>
아우, 벌써 신난다. 벌써 신나.
전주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느낌 오지 않습니까?
느낌 옵니다.
예, 그 산울림의 이 노래입니다.
예.
산울림의 기타로 오토바이를 타자.
오토바이인가요?
예, 오토바이입니다.
오토. <laughs>
오토바이 아닙니다.
예, 예.
바이크 아니에요.
예, 뭔가 근데 표준어는 아니지만 오토바이라고 해야 느낌이 좀 사는 건 있긴 있죠.
그쵸.
맞습니다.
예, 예.
이 산울림 하면 뭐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그쵸.
우리나라에서 진짜 인디밴드의 현대 인디밴드 전형이죠. 거의 뭐 요즘으로 따지면은 뭐 장기하, 예, 뭐 고름필.
음, 맞아, 맞아. 음,
네네.
이 노래를 왜 골랐냐면 사실 우리 차 막히면 우리 막 날아가 버리고 싶잖아요.
너무 답답해서.
아,
예, 막 뭐 버튼 하나 눌러갖고 하늘로 쭉 맨인블랙 영화 나오는 것처럼 그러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래.
근데 현실적으로 가능한 건 우리 오토바이 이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네.
음.
보통 오토바이를 이제 칼치기 많이 표현을 하죠.
아, <laughs> 차 사이사이로.
<laughs> 예.
사이사이 그렇게 하고 싶어지잖아요.
<laughs> 음,
아니 근데 정말 길 꽉 막혀 있을 때요.
네네.
가끔씩 이렇게 배달 오토바이나 이런 것들
네.
음,
사이사이로 막 가는 거 보면 되게 부러워요.
네. 그러니까요. 그 쾌감이 있잖아요, 그게.
음, 음,
<laughs> 예.
그래서 그런 의미로 해서 그냥 막혔으면 시원하게 그런 뭐 느낌이라도 가져보시라고 기타로 오토바이를 타자 이걸 준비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일단 요 곡 듣고 와서 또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죠. 노래 들으니까 김창완 씨도 오도바이라고 하네요.
그쵸, 오토바이.
발음을. <laughs> 느낌 살려서.
그게 또 정감이 있잖아요. 예, 오토바이 별로예요. 아예 안 맞아.
<laughs> 그니까요. 아니 근데 저도 들으면서 가사를 이제 함께 저희도 들었는데 아무거나 막 갖다 붙이는 가사였어요.
음,
못 외우실 것 같아요.
예.
<laughs> 선배님도 라이브 하실 때.
<laughs> 보면 이런 식이죠. 수박으로 달팽이를 타자, 개미로 밥상을 타자, 풍선으로 송곳을 타자, 송충이로 장롱을 하나 보자. 이게 뭐예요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의도는 그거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게 진짜 상상의 나래를 자유롭게 펼쳐라.
<laughs> 예.
예, 그냥 기타로 오토바이 탈 수 없잖아요.
아.
그런 느낌, 뭔가 자유분방해라, 사고를 펼쳐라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무거나 갖다 일단 타자. 예.
예.
음,
<laughs> 이 곡이 나온 지가 꽤 오래됐죠.
이 곡이 97년 13집에 실려 있는 곡입니다. 네, 13집이라니.
1997년. 예.
13집. <laughs> 한 곡씩만 해도 13곡인데 10곡씩 잡으면 130곡이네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엄청나다.
사실 김창완 밴드 하면 이제 삼형제가, 예, 같이 한 밴드인데.
그쵸. 원래 형제 밴드인데 3인조로 77년에 그때 결성해갖고 이제 아니 벌써 요거 이제 1집으로 나왔었는데요.
네. 아니 벌써 이 노래.
근데 안타깝게 이제 김창익 막내 김창익 선배님께서 이제 사고로 돌아가시면서 산울림은 이제 공식 해체를 하고 지금 이제 김창완 밴드로, 그리고 또 김창훈 선배님은 김창훈과 블랙스톤즈로 예, 그렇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아니, 김창완 씨는 보면 뭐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도 하시고 예, 다방면에 또 활동을 하고 계시죠.
그렇죠. 잘하세요. 또 심지어 그런 캐릭터가 없어요.
예.
또.
그니까 말이에요. 예. 우리 싱하 2001번님께서도 주셨네요.
빨강 선수 두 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창환 형님, 산울림, 오토바이, 오도방정 선곡 good.
<laughs> 라임 맞추셨어요.
<laughs> 에, 오도방정.
오토바이 오도방정. 예. 아름님께서는요.
아, Magic Carpet Ride 추천해요. 바빠서 다시 잠수. 아, 뭐죠?
<laughs> 바쁘신가 봐요.
<laughs>
예, 귀로만 듣고 계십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오늘의 선곡 주제가 차 막힐 때 생각나는 노래인데 자우림의 노래를, 예,
노래. 매직 카펫 라이드.
괜찮죠?
괜찮죠, 괜찮죠. 또 시원한 또 김윤아 씨의 목소리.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생각나는 곡 있으면 보내주세요. 차 막힐 때 이 곡 들으면 괜찮다. 샵 9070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고요. 댓글과 카톡도 함께하겠습니다. 은경님께서는요.
지금 감기 몸살 때문에 아파서 침대에 누워있는데 노래 들으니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네.
파워풀.
<laughs>
저 요즘 지금 저희 대표님도 감기로 오늘 같이 못 오셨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요즘에 약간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예. 날씨가 쌀쌀해지기 때문에.
네네.
8931번님.
선수님 찰진 선곡과 멘트 덕에 사무실에서 빵빵 터졌어요.
네.
크크. 매번 처음 듣는 노래들이 많아 항상 재밌게 듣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약간 나이가 어리신가 보다.
예, 좋아요, 좋아요.
제 선곡은 언제나 끝내주죠.
아, 어릴 때부터 선수형 매력에 빠지면 큰일 나는데.
<laughs> 못 나오는데.
<laughs> 못 나오는데.
예, 개미지옥처럼.
<laughs>
예.
인생이 힘드실 텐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예. 두 번째 선곡으로 바로 또 바톤 터치합니다. 이번에는 김빨강 씨의 선곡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시작부터 뭐.
Sunshine, she's here. You can take a
아유, 예, 이 노래 뭐.
네, 페럴 윌리엄스의 해피라는 곡입니다.
네, 아이, 들으면 해피해지는 곡.
네, 그래서 이 곡은 영화 슈퍼배드 2의 OST이자 2014년 빌보드 최고의 히트곡으로 그래미 어워드 최우수 뮤직비디오상까지 수상한 노래고요.
네.
페럴 윌리엄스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노래는 알아도 처음에 이제 넵튠스라는 프로듀서 이름으로 활동을 했었고, 그 다음에 NERD라는 그룹으로, 힙합 그룹으로 가수 데뷔를 했었죠.
네.
그리고 뮤지션이자 패션 디자이너로 활동 중입니다.
맞아요.
네네, 디자이너.
디자이너로도 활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한국에 GD가 있으면 미국은 페럴 윌리엄스거든요. 그래서 그 패션적인 것도 그렇고, 그래서 항상 노래를 들으면 색깔이 이렇게 선명하게 귀에 들려요.
아.
노래의 색이.
네.
굉장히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근데 이 노래는 진짜 듣고 있으면 몸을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그렇죠.
예, 들썩들썩 해야 돼요.
들썩들썩. 그래서 엉덩이 운동이라도 하시라고, 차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힘드시니까 이 노래 듣고 차 막힐 때
예. 예. <laughs>
근데 외국곡 선곡하기 있어요?
기쁜 마음을.
어.
<laughs>
있어요. 예. <laughs> 팝팝팝송도 됩니다. 예.
반칙 아니에요, 반칙?
<laughs> 팝팝 반칙 아니에요. 예.
필살기. <laughs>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혹시 차 막히나요? 운전하고 계시나요? 볼륨 살짝 높이시고 요곡 함께 듣죠. Pharrell Williams Happy.
It might seem 근데 왜 그대 앞에 설 때면 고백할 수도 없게 떨려서 다가갈 수 없는 나.
추억과 감성을 자극하는 임희정의 고백 라디오.
임희정의 고백라디오 목요일 순서죠. 빨강선수의 뮤직 초이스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선곡 주제는 이거예요. 차 막힐 때 들으면 좋을 노래.
네.
예, 이 주제를 가지고 선곡을 해보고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이 본인들이 추천해주는 노래들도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일단 앞서서 우리의 문선수 씨는 산울림의 기타로 오토바이를 타자. 예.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니죠?
오토바이.
오토바이.
바이크 아니죠.
예. <laughs> 그리고 김빨강 씨는 팝송 골라오셨고 Pharrell Williams의 Happy 골라오셨습니다. 시우님께서요.
해피 노래 너무 좋아요. 사무실에서 몰래 몸 들썩들썩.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들을 수 없는 노래라니까요.
감사합니다.
예. 9512번님께서는
지금 차 막히는데 해피하고 신나는 노래 들으니까 차에서 내리고 싶은 충동 들어요.
<laughs> 위험한데? <laughs> 네, 큰일 납니다.
예, 도로 위에서 내리시면 절대 안 돼요. 예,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요.
금지곡이다, 금지곡.
그리고 3237번님께서는 요렇게 주셨네요.
언제 들어도 신이 나는 노래가 있어요. 차 막히고 답답할 때 들으면 스트레스도 풀리죠.
네.
거북이의 빙고 좋을 것 같아요.
아, 요 노래.
거북이 다 신나죠?
거북이 노래들은 되게 신나요. 듣고 있으면.
신남은 믿고 듣는.
예. 처음에 시작할 때도 아싸!
아싸!
아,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laughs> 맞아.
<laughs> 시작부터 신나요. 근데 또 신청해 주신 분이 계셨는데 우리 박수영님께서
차 막힐 때라 거북이의 빙고.
네.
한오백년 백세 인생도 차 막힐 때 들으면 좀 그런가?
좀 그래요.
<laughs> 아, 좀
좀 그래. <laughs> 좀
<laughs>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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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오 백년.
확실히 그래요.
아, 좀 그래요. 언제 가요, 집에. <laughs> 박일님께서.
저는 샌드페블즈의 나 어떻게 추천해요. 약간 안절부절 하시는 타입이시구나.
그런가 보다. 근데 샌드데블즈 나어떻게는 아까 제가 기타로 오토바이 타자 소개했었던 김창훈 훈 선배님께서 만든 곡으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네. 아, 그러니까 김창완 밴드의 둘째.
예, 둘째.
예, 그분이.
그걸 알고 신청하셨나?
<laughs> <laughs> 노래도 많이
다 해먹으셨네, 그 당시에. <laughs> 아우,
그렇죠.
만드시고, 예.
뭐 김완선 선배님 것들도 이제 하시고 김창훈 선배님이.
그니까. 멋있어.
그렇군요. 예.
부럽다.
그리젤리님께서는
차 막힐 때 아홉 번째라는 가수의 서울이란 노래 자주 들어요. 차는 없지만 버스에 앉아서 듣는데 서울 사람들의 바쁜 일상들을 담은 노래라서 너무 좋아요.
몰라.
저도 몰라요.
모르겠어요.
예, 몰라요.
아홉 번째라는 그룹의 본인 아니신가?
<laughs>
<laughs> 나도 옛날에 차가운 체리에 <laughs> 뭘
빅피처?
<laughs>
추천합니다. <laughs> 이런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예, 저 한번 광고 들은 동안에 한번 찾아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918번님께서는요.
어렸을 때부터 차 막히면 항상 궁금했던 건데요.
맨 앞에 있는 차는 뭐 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했다.
<laughs>
나도 이 생각 했어요.
진짜 가서 한 대 때리고 싶어 막.
했었죠.
<laughs>
근데 이거 제가 까먹었는데 인터넷 찾아보면 나와요. 이거 실제로 있더라고요.
어, 맞아. 그 영상이 있어.
이거 분석하고 해놓은 게.
분석해놓은 영상이 그러니까 사실 도로 위에서는 일종의 병목 현상 같은 것도 좀 심해서
예. 네네.
그쵸.
유달리 좀 막히는 구간이 있고 그것만 지나면 체증이 풀리는데 참 특히나 고속도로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끝도 없는 고속도로인데 도대체 왜 막힐까?
맞아요.
<laughs>
어렸을 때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군요.
맞아요.
<laughs>
맨 앞에 있는 차가 멈춰 있는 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죠. 예, 공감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교통체증을 버티게 해줄 만한 노래, 차 막힐 때 요곡 들으면 괜찮다. 추천 보내주시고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와서 두 번째 선곡으로 이어갈게요. 자, 차 막힐 때 들으면 또 가슴 뻥 뚫리게 해줄 만한 노래 이야기 함께 해보고 있는데 광고 들으면서도 또 많은 분들께서 생각나는 곡들 보내주고 계세요.
네.
1661번님.
길 막힐 때는 신나는 스모키의 공연 실황 들어요.
오.
작년 봄에 공연 정말 신나게 봤거든요.
아, 외국 그룹.
네, 외국 그룹.
내한을 왔었나요? 작년 봄에?
그랬나 봐요.
몰랐네.
예. Living Next Door to Alice. 요 노래가 또 가장 유명한, 예, 그런 노래인데 공연까지 다녀오실 정도면 팬이신가 봐요.
그러게요.
예.
몰랐어요. 전 온지도.
<laughs> 다미님께서
<laughs> 저는 차 막힐 때 변진서 씨 <clears throat> 새들처럼 들어요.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우리 싱크 안 맞네요.
보며, 예. <laughs> 다시 하나
<laughs>
<laughs>
둘 서이 너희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예, 이 부분.
날아가는. <laughs>
아, 우리 또 감독님 센스 있게 에코 넣어주셨어요.
깜짝 놀랐어요.
예.
<laughs> 그 노래를 무한반복 하신답니다.
<laughs> 기분 좋아지죠. 그 노래 들으면. 9832번님.
고속도로를 뻥 뚫리게 하는 노래 바로 2NE1의 Go Away죠.
Go away.
아, 2NE1 노래들도 신나는 노래 굉장히
Go Go Away.
신나죠.
그렇죠.
많아서, 예, 예, 들으면 좋죠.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렇게 막힐 때에는 조금 뭐랄까 약간 락 스피릿의 곡이라든지 아니면
맞아요. 댄스.
댄스.
댄스곡, 예, 요런 것들이 좀 좋은 것 같기는 해요.
막힐 때 발라드 들으면 졸음입니다. <laughs> 네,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졸음운전 꾸벅꾸벅. 자, 그러면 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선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선수 씨 어떤 노래 또 두 번째로 들어볼까요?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락이죠.
락.
들어보시죠.
시나위.
<laughs>
우리나라에 또 시나위 하면 락하면 시나위 아닙니까?
그쵸.
시나위.
시나위에 크게 라디오를 켜고.
이 노래 골라오셨구나.
네네. 우리 라디오 듣는 게 또 얼마나 그 차에서 듣는 게 얼마나 또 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쵸.
사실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의 거의 절반 이상이요, 운전하면서 들으시는 분들이에요.
그렇죠. 네, 요즘 세상에 더
음.
예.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워낙 또 들을 것도 많고.
네.
음.
그래서 이 기왕 라디오 들으실 거 경인방송 90.7 추천드립니다.
고백 라디오.
<laughs> 고백 라디오.
예, 90.7.
네, 요 딱 요 시간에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86년도에 나온 음악이에요.
예.
와.
오.
시나위의 데뷔 음반, 그리고 데뷔 타이틀곡, 데뷔 음반의 타이틀곡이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우리 왕호랑이 형님 임재범 선배님이, 임재범 선배님 이걸로 데뷔하셨죠?
예. 네. 아, 그래요.
아마.
음.
예.
예, 예.
아, 이게 임재범 선배님의 목소리예요?
그쵸. 푸릇푸릇 하실 때, 20대 때.
와, 네네.
우리나라에서 아마 그 락계의 성골이라고 하면
네.
음.
이제 이 신대철 선배님이 아닐까.
빠질 수 없죠.
음.
왜냐면 그 신중현 선생님이 <laughs> 우리 대부, 락의 대부
네.
맞아.
아들 아니십니까?
맞아, 맞아.
<laughs>
성골.
락의 피를 이어받은.
네. 그리고 이 시나위 하면 우리 문화 대통령이라고 하는 서태지.
그쵸, 그쵸.
서태지가 또 시나위 출신이죠.
네, 서태 베이시스트 출신이시고.
음.
베이시스트로.
그리고 엄청 많아요. 김종서 선배님, 뭐 손성훈 선배님, 김바다 선배님, 이 걸출한 보컬들 다 배출했습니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우리나라 락계에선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그룹이죠.
그렇죠.
예. 근데 문선수 씨는 보면 노래 선곡하실 때 일렉 기타 소리가 없으면 선곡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본인이 또 문프로 기타리스트라고.
네, 그쵸. 아무래도,
그 사실 캐릭터 좀 살리려고 좀 의도가 좀 있긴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음.
예.
나름대로 좀 일관성 있게 하려고.
아이, 좋습니다. 예, 또 워낙 다 좋은 곡들 선곡해 주시기 때문에. 그러면 손꼽아 주신 우리 또 시나위의 크게 라디오를 켜고 다 같이 들어볼게요. 아우, 잠이 확 깹니다.
크게 라디오를 켜고.
<laughs> 라디오를 켜고. 예. 근데 이 목소리가 임재범 씨 목소리라는
그쵸.
음.
거잖아요.
푸릇푸릇 하시죠. 거치시고.
그러니까 뭔가 이제 우리들 기억 속에 있는 그 발라더의
맞아.
네네.
임재범 씨하고는 또 아주 목소리 느낌이 다릅니다.
임재범 선배님이 이제 이거 말고 나중에 아시아나라는 밴드도 하는데 백두산의 김도균 선배님이랑 그 음반 들어도 또 예술입니다.
예.
그 거칠함.
너무 좋아. 임재범 선배님 너무 좋아.
맞아요. 예. 많은 분들이 반응 보여주고 계십니다. 박일님께서
와우, 지금 헤드뱅잉 하는 중이에요.
<laughs>
<laughs>
<laughs> 박일 씨도 자주 뵙는데 여기서 락 스피릿이 있으세요,
예, 저 애청자분. 있어,
네, 락
저분이.
있어.
예, 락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소울이 있어요.
예, 우리 문선수 씨하고 독대하시면 아주 수다 진하게
예. 한번 만나셔야 돼.
네, 카톡 보내세요.
떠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카톡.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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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현지님.
긁는 듯한 목소리 너무 좋아요. 임재범 씨였구나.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와, 그렇구나.
예, 예. 9832번님께서는
시나위 노래 들으니까 제 속이 다 뻥 뚫리네요. 고백 라디오 짱.
<laughs>
와, 선곡 좋았다.
그니까요.
락이죠, 역시.
아니 이제 확실히 저희 고백 라디오 할 시간이 이제 점심시간 지나고 나서 약간 좀 나른해지는 시간이어서 그런지 요런 또 락 스피릿의 곡을 많이들 좋아하시네요.
네네.
예.
늘 하나씩은 성공하네요, 저는.
<laughs> 성공.
<laughs>
예. 자, 그러면 우리의 빨강 씨도 선곡 성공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우리 9560번님께서 문자가 왔는데 요렇게 왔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차가 꽉 막힐 때 생각나는 노래로 이적 씨의 하늘을 달리다를 추천합니다. 도로 위는 달리지 못하니 하늘로라도 달려보고 싶지 않을까요? 하셨는데
그 노래 좋죠.
찌찌뽕! <laughs> 아니 어쩜 빨강 씨가 골라온 거하고 딱 맞아 떨어졌어요.
<laughs> 네, 사실 제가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가 이 노래였는데, 네, 아쉽네요.
네, 이렇게 또 문자로 주셨습니다. 아니 잘 또 통한 거죠, 마음이.
오늘 성공 실패.
<laughs>
<laughs>
이렇게 누군가 상상할 수 있는 곡을 선곡하면 안 된다고요, 빨강 씨.
아니 문선수 지금 이렇게 어떻게 이게 지금 어깨 귀 위로 올라오셨는데, 예, 이렇게 했다고.
<laughs> 저 어깨가 이만해졌어요, 지금. <laughs>
네.
아니 근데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떠올리실 만한 노래를 들려드리는 것도 좋은 거예요.
저의 의무죠. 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자, 그럼 맛배기로 그 노래 한번 살짝 들어봅니다.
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네, 이미 공개되었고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가수 한국 최고의 싱어송라이터 중 한 명인 이적의 하늘을 달리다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2003년 솔로 2집에 수록된 곡이고요.
예.
지금 이적 씨의 현재 아내분이 여자친구일 때 미국에 유학을 갔었는데 그때 이제 아내를 보고 싶은 마음에 이 가사를 썼다고 해요.
네. 아,
오, 몰랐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늘을 달려서 너에게 가고 싶다라는.
그래요? 어머나, 굉장히 로맨틱한 곡이었네요.
오.
네네.
예.
두 다리가 녹아내리고.
그래서 또 이 곡이 참 곡이 좋아서인지는 몰라도 이제 항상 이렇게 어떤 시기가 되면은 꼭 어떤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그때 꼭 한 번씩 또 불러서 회자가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허각, 허각.
허각 씨도 그렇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 곡은 제가 볼 때 한 100년 동안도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쵸. 그리고 워낙 이적 씨가 시원시원한 목소리로 이 곡 소화를 너무 잘하셨죠.
맞아.
예, 예.
맞아. 곡도 좋고 노래도 좋고 가사도 좋고 목소리도 좋고. 예.
맞아요.
네.
특히나 이제 뭐랄까 날씨가 좀 이렇게 햇볕 쨍 할 때 그럴 때도 많이 신청곡으로
네네.
맞아요.
오는 그런 곡입니다.
네, 다음에는 좀 의외 곡을 해올게요.
<laughs>
<laughs>
아이, 괜찮아요.
약해, 약해.
우리 시우님께서
오늘 선곡 왜 이렇게 좋아요? 빨강님의 마지막 선곡도 기대됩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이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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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기대에 미쳤는지 모르겠어요. 이적의 하늘을 달리다.
네.
0205번님께서
차 막힐 땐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행복한 생각, 달달한 상상하기 좋은 짙은의 투썸.
투썸.
투썸. 이 노래가 그 차가운 체리의 데뷔곡인 러브 송 있잖아요.
짙은 씨.
그 카페 Night and Day 같이 수록된 곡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투썸이란 곡이.
좀 달달한 곡인가요?
예, 예. 그거 약간 카페에서 사랑하는 연인을 기다리고 뭐 이런 식의 노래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서 깨알 또 홍보하시네요.
<laughs> 네, 차체의 노래도 있어요.
그럼요.
4137번님.
빨강님 혹시 블랙핑크의 불장난 아시나요? 이 노래가 최고입니다. 제가 직업상 운전을 자주 하는데요. 너무너무 신나요. 언제 들어도 잠 깨고.
네.
굳이 꼭 나를 찝어서 <laughs> 물어보네.
블랙핑크 최고죠.
아, 우리 사랑은 불장난.
불장난해. 요 노래죠, 요 노래죠.
떼떼떼레레레떼. 네.
요즘 블랙핑크 인기가 엄청나잖아요. 특히나 또 제니 씨가 솔로가 나왔기 때문에.
네.
최고, 최고.
좋아하시나요? 우리 문선 씨 갑자기 표정이 밝아지셨는데?
아니, 아니, 딴 생각했어요.
<laughs> 아니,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김장 생각했어요.
예.
<laughs>
<laughs> 성우님께서.
저는 차 막히면 머리로는 달관해야지 마음 편히 갖자 급하게 생각한다고 길이 뚫리지는 않는다 해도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정신 차려보면 초조해서 손톱 물어뜯고 <laughs> 다리 달달 떨고 난리도 아닙니다.
네.
앞으로는 추천해주신 노래를 들어볼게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그냥 포기를 빨리 하시는 것도
맞아.
그쵸.
방법이에요.
마음을 놓으세요, 마음을.
애꿎은 손톱 물어뜯지 마시고.
그쵸, 그쵸.
저랑 성격이 좀 비슷하신 것 같네요, 이분은.
그래요?
예, 저는 좀 저 <laughs>
예, 손톱 검사 좀 해보자. <laughs> 0621번님께서 저는 싸이의 Right Now가 좋더라고요.
아, 좋죠.
Right now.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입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아까 꼽아주셨던 거북이에 이어서 싸이의 노래들도 아유, 예, 분위기 업하는 데는 빠질 수가 없죠.
아, 신나죠. 신남하면 또 싸이죠.
네. 자, 그러면 오늘의 이제 빨강씨의 두 번째 추천곡인 이적의 하늘을 달리다 띄워드리면서 이제 두 분과는 인사 나누도록 할게요.
네.
네.
오늘도 멋진 선곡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봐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그니까요. 예, 다음 주에 또 다시 만나요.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